풀안나입니다. 일본의 날씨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의 날씨는 지리적 특성과 기후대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나며 사계절이 뚜렷하고 지역마다 다른 기후 특성을 보입니다. 아래에서 일본의 기후, 계절, 기온, 강수량 및 기후 변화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1. 기후. 일본은 대체로 온대 기후에 속하지만 북쪽의 홋카이도와 남쪽의 규슈, 오키나와 등 지역에 따라 기후가 다릅니다. 주요 기후 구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양성 기후 홋카이도, 본섬 북부 일본 해쪽 해안 지역에서 나타나며 여름은 시원하고 겨울은 춥습니다. 대륙성 기후 본섬의 내륙 지역에서 나타나며 여름은 덥고 겨울은 매우 춥습니다. 아열대 기후 규슈와 오키나와 지역은 아열대 기후로 여름은 덥고 겨울은 온화합니다. 2. 계절. 일본은 사계절이 뚜렷하며 각 계절마다 특색이 있습니다. 봄 3월 5월 일본의 봄은 벚꽃 시즌으로 유명합니다. 기온이 상승하고 꽃이 만개하여 관광객들이 많이 방문하는 시기입니다. 여름 6월 8월 일본의 여름은 무덥고 습합니다. 특히 6월 중순부터 7월 초까지는 장마가 이어지며 강수량이 많습니다. 여름철 평균 기온은 25도에서 35도 사이입니다. 가을 9월 11월 기온이 떨어지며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어가는 시기입니다. 상대적으로 맑고 기온이 쾌적해 많은 사람들이 야외 활동을 즐깁니다. 겨울 12월 2월 북부 지역은 눈이 많이 내리고 기온이 크게 떨어집니다. 홋카이도와 일본 알프스 지역은 겨울 스포츠로 유명합니다. 3. 기온. 여름철 일본 전역에서 여름철 평균 기온은 25도에서 35도 사이입니다. 특히 도쿄와 같은 대도시에서는 열섬 현상으로 인해 기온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겨울철 홋카이도와 북부 지역은 평균 기온이 마이너스 5도에서 0도 사이이며 내륙 지역은 더 낮아질 수 있습니다. 남부 지역은 평균 기온이 0도에서 10도 사이로 비교적 온화합니다. 4. 강수량. 연간 강수량. 일본의 연간 평균 강수량은 약 1, 500에서 20 사이입니다. 지역에 따라 차이가 있으며 제주도와 같은 많은 비가 내리는 지역도 있습니다. 장마와 태풍. 여름철에는 장마가 시작되며 집중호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태풍은 여름과 가을에 발생하며 강한 바람과 많은 비를 동반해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 일본도 기후변화의 영향을 받고 있으며 주요 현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온도 상승. 평균 기온이 상승하고 있으며 이는 여름철의 폭염과 겨울철의 온난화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강수 패턴 변화. 강수량의 변화가 관찰되고 있으며 집중호우의 빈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홍수와 같은 자연재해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해수면 상승. 해수면 상승은 일본의 섬나라 특성상 큰 문제로 저지대 지역에서의 침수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날씨는 지역별로 다양하며 각 지역의 자연 환경과 문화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후 이해는 농업, 관광, 환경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번에는 일본 날씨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